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유튜브 채널은 김성룡 바둑랩인데요. 아마 바둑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거의 누구나 알고 있다는 채널이고요. 바둑에 관련된 채널은 아마 바둑을 모르시는 <laughs> 분들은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굉장히 유명한 해설자 출신이고 바둑TV 해설자의 거의 탑이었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왜 인기가 있는지를 좀 분석을 해봤는데, 일단 이 바둑이 잘못하면 좀 지루할 수 있어요. 바둑이라는 경기가 빨리 끝나야 보통 1시간, 1시간에서 뭐 5시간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은 게임을 해도 아시겠지만 게임을 해도 이게 지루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해설하는 중간에 지루함을 느끼지 않는다는 거는 대단한 능력이고, 실제로 그 댓글을 보시면 다 재미있다, 정말 해설이 넘버원이다 라고 하는데, 사실 바둑 이 양반 같은 경우는 바둑 프로 9단 출신이거든요. 저는 이제 아마 4단인데 이 잘 두는 사람 압니다. 이게 바둑을 잘 두는 사람은 이게 해설을 잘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오히려 바둑을 잘 두는 프로 9단이나 프로가 되면 잘 두는 사람들은 말을 잘 못합니다. <laughs> 근데 이 양반은 원래 바둑 해설로 원래 하셔가지고 원래 뭐 해설로 날리던 양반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유튜브 봤을 때 정말 해설이 독보적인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좀 살펴볼게요. 이 채널 가시면 최근에 7만 명을 돌파했다고 나왔는데 이건 대단한 거거든요. 다른 거 7만 명은 뭐 그런가 보다 하는데 바둑에서는 이게 보시면 유명한 채널이 몇 개 있어요. 이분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보시면 27,000. 이 바둑 채널에서 웬만큼에서는 보시면 알겠지만 2만 명 넘기도 쉽지 않거든요. 근데 7만 명을 넘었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고요. 이 김성룡, 이 바둑랩에서 이 김성룡 씨도 처음에는 5만 넘는 게 한계다라고 보통 얘기를 했는데 벌써 7만이 넘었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실버 버튼이 10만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고, 이 댓글 보시면 인기가 많습니다. 여기에 이제 참고로 보시면 그리고 업데이트가 되게 빨라요. 이 바둑이라는 게 이게 세계대회 같은 게 많이 있는데 이걸 보면은 하루에 뭐 두세 개씩 올라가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이제 그 재미있는 요소를 잘 집어내요. 그래서 이 바둑이 자칫하면 지루할 수가 있는데 지루한 느낌이 안 들고, 또 요즘에 잘 나가는 여자 기사가 최정인데, 최정이 되게 재미있는 어떤 공격적인 바둑을 잘 두는데, 최정 바둑을 많이 또 중계방송하면서 많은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 댓글도 많이 달려요. 이건 좀 올라간 지 얼마 안 돼서 그러는데, 어디가 있겠죠? 네, 이런 거 보시면,
Let Betty.
예, 그쵸? 댓글이 많이 달립니다. <laughs> 그래서 예, 그리고 하여튼 참 재미 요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평가한 건데, 흥미적인 요소도 유지를 하고 업데이트도 굉장히 빨라요. 그리고 실시간 라이브도 하는데, 실시간 뭐 5시간짜리 세계 기전도 라이브 한다는 거는 그 체력적인 것도 되게 힘든데, 그것도 하면서 또 하이라이트도 올리고, 그리고 회원제를 유지하면서 회원도 약간 그 자주 방문하는 회원도 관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탑 기사들 해설을 많이 하고 세계대회 해설 많이 할 뿐만 아니라 여기 바둑랩 강좌라는 또 하나 채널 만들어서 바둑을 유튜브로 가르치고 있는데, 저도 많은 혜택을 보고 있는데, 저도 계속 보면서 한 단 정도는 <laughs> 오른 느낌이 들 정도니까. 그리고 원래 그 알파고 때문에 바둑의 열기가 좀 식었었거든요. 이 알파고 구글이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바둑은 극복되지 않는 대상으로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19 by 19라는 이 가지수가 이게 factorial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우주 아톰 수만큼의 경우의 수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죠? 그런 확률로 했을 때 이걸 연산으로 했을 때는 도저히 할 수가 없는데, AI는 스스로 학습하는 러닝이잖아요. 그죠? 인간처럼 뉴런처럼 어떤 약간 pattern recognition도 하고, 그냥 계산한 계산이 아니고 약간 강화 학습을 통해서 그런 거를 뛰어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간장의 연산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거의 인간과 유사하게 판단을 하면서 그걸 단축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그 연산의 한계를 뛰어넘은 거죠. 그래서 인간을 넘는 거죠. 그러면서 사실은 4, 5년 전에 그 3년 전인가요? 그때 이제 세계 1위인 이세돌 구단, 그죠? 그다음 허재 구단을 이기면서 어떻게 보면 인간의 바둑에 대한 어떤 인간의 이제 인간이 컴퓨터를 이길 수 없다 생각해서 약간 인기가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 해설을 통해서 또 인간 나름대로의 어떤 바둑, 또 이 AI가 결국에는 인간 바둑도 강하게 만들었어요. 그 알파고 분석을 또 열심히 한 사람이 김성룡 구단 해설자였거든요. 그래서 정말 해설 통해서 어떻게 보면 바둑 보급을 많이 대중화하는 데 기여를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바둑을 두는 사람으로서 상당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저도 여기 미국 같은 경우에는 AGA, American Go Association, 그러니까 미국 바둑 협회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일본이 좀 많이 보급하면서 일본 언어, 일본 용어가 많이 그 표준화됐는데, 이 한국이 좀 더 선전해서 한국적인 용어도 좀 많이 인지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일본, 중국에 밀린 감이 있어요. 그 세계화 부분이. 그래서 이제 김성룡 바둑랩이 좀 그런 부분에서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흥미, 업데이트, 회원관리. 제 요 사이트는 제가 링크를 걸게요, 밑에다가. 그래서 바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특히 배우시고 싶은 분들은 바둑랩 강좌를 이제 좀 들으셔서 많은 뭐 사활이라든지 정석, 뭐 꼼수 많이 배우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Bluebonnet이었습니다.